요즘에 예능덱이 안 나오니까 예능덱 나오기가 좀 힘든 시즌이긴 하죠. 이거 예능덱일까? 드레이븐 빅토르 옛날부터 있는 덱이긴 한데 저거 나름 괜찮아. 예능덱이라고 하기에는.
인류는 구시대의 산물.
죽이야! 인류는 구시대의 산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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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버릴 거 나왔는데?
이 일이 정말 좋단 말이야.
응, 신화클럽.
내 잘생긴 얼굴이.
버릴 거 나왔는데?
미래는 강철과 과학의 것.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버리지 말까?
지하동굴 갔었어요.
한 장밖에 없는 거긴 하니까요.
기발하군. 새로운 물질, 새로운 발전.
강인함만 안 발렸으면. 오, 쉣. 재생이 발라버리네. 재생을 발라버리네.
한 번만요.
단계적인 업적이군.
오, 쉣. 잠깐만. 이러면은 나 딩거, 딩거가 나가서 행복할 수가 없네.
질서와 엔트로피의 영원한 순환이죠.
엔트로피라니 절대 용납할 수 없다.
딩거가 나가서 행복할 수가 없는데. 바이. 상대가 은근히 복수 같은 거 신경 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바로 오기보다는 뭔가 내고 올 수도 있고. 근데 내고 온다는 게 좀 말이 안 되긴 해. 딩거가 나와 있는 시점에 뭘 내고 오기가 되게 애매하긴 하죠.
굴복해라.
할 테면 해봐.
호호호.
결백하다고요.
이만.
음.
예상 밖의 결과군요.
이거지. 전기도금 완료.
음... <clears throat> 정찰? 자, 일단 이 빅토르는 죽이자. 바이, 징크스. 오잉? 뭐지? 아, 저걸 안 하면 저거 못 내니까. 오케이. 일단은 징크스 낼게요. 마나가 육 마나가 남아야 전격 폭발을 쓰니까. 허, 너무한 거 아니냐?
도와주세요.
이것도 안 막네. 오케이. 죽여! 이거 대학교가 캐리하겠는데? 오늘 신청대 덱 신청으로 신청해주시면 됩니다. 포인트 신청으로 해주세요.
그 사건의 단서를 찾은 것 같아요.
그 사건의 단서를 찾은 것 같아요. 어이, 바이? 헤로스.
사람이 필요해 나만 찾으라고.
오!
또 다른 단서야.
어, 서브원에.
난 내 방식대로 해.
너무 아픈데? 오, 씨. 그냥 딜 쑤셔 넣겠다 이런 느낌인데요. 간다, 영진이 형! 이 아니라 이거 가는 게 낫겠다. 이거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? 그럼 결국은 대학교는 갈아야 돼. 결국은 대학교 갈고.
미궁에 빠진 사건보다 신나는 일은 없죠.
아무튼 생성된 집단행동! 글로벌로 가도 같은 게임은 아니긴 한데. 아, 여자친구 롤체 할 순 있는, 할 줄은 아는데, 요번 롤체 잘 모르긴 몰라요. 같이 해볼까요?
난 날아가는 새의 깃털도
보디오로 커플 싸움 더 보여준다고? 아씨, 버릴 게 없네. 그냥 소환해야지.
한 푼만요.
오, 근데 나쁘진 않겠다.
사거리
나오긴 나왔으니까요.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진짜. 페로스 제문관. 오, 괜찮은 게 많은데? 여명의 그림자를 하나 뽑아놓죠.
나만 찾으라고.
으잉!
고대 보물 좀 사볼 테니.
내 거 가져가봐야 쓸 게 별로 없을 텐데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 발효광선 가져갔니 혹시? 아니구나. 다행이긴 해.
전 늘 앞서가죠. 기반을 다져두죠.
오, 이거를 다 맞네. 죽을라고.
좋아. <laughs> 계속해.
음흠. 와, 화끈한데?
너무 느려.
기다렸다는 듯이 현질하고 있다고? 멈추라 그래! 멈춰! 내 손 멈춰!
이 강철과 광에서
안 돼. 이 정도의 여유는 없다고.
슈, 인간에겐 선한 면도 있다는 걸 명심해요.
내하고 연결 끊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벌써 끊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몇 개를 써, 총비타를. 미쳤네.
아이에게 전해.
<laughs>
바이에게 천해.
처리 방법 분석 중.
호호.
죽일 놈들이 차고 넘쳤군.
호호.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삼. 아, 근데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니, 질렀어요? 안 돼. 큰일 나. 아리콜 같은 거 뽑은 거 아닌가, 상대 이거? 큰일 났네.
천재적인 업적이군. 에너지 코어 업그레이드.
레전더리 못 참긴 하겠지만, 어, 그냥 패스하면 나도 그냥 패스하지. 쟤 뭐 있나 본데? 주문방어막 걸리면 어쩔라 그러지? 아니, 매물비용 뽑았어? 와. 야, 매물비용 저거 개사기 카드네.
경고사격? 암상이네. 그냥 넥서스 칠게요, 계속. 어차피 막 엄청 무서운 거 없어. 여기서 갱플 나오는 게 상대 입장에선 제일 좋은데. 샥! 아, 왜 걔야? 얘, 얘 맞추지.
놈들의 붉게 물들여라!
드레드웨이. 이, 삼. 삼 나왔다. 일. 아, 영광스러운 진화 쓰고 싶어.
운명을 바꿀 순 없지만 볼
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 지옥의 불길, 죽음의 심연도 우릴 넘볼 순 없.
하...
선장님,
규칙은 깨지기 마련이야. 건물이나 사람들처럼.
삼대식이라고 얘 공격 오면은 그냥 터지네.
탄을 가져와. 화약을 대령하라.
이렇게 막는 게 맞고.
총 좀 쏘게.
어차피 아무것도 못 죽이죠. 이러면 지금 영진을 쓰는 게 맞지 않을까? 그리고 여기서 페로스 재무관에서 전격폭발 뽑으면은 다음 턴에 킬이 나오긴 하거든요.
놀 수 있으면 놀고 아니면 말린 거지 뭐.
많이 때려놨으니까 이거 두 개로 킬각이 나와.
물 만난 물고기처럼.
캠 챔피언들 성격이 아케인에서 나오는 게 많이 변화되고 나오는 것 같긴 해.
탄을 가져와.
그래가지고 내가 알던 챔피언이랑 좀 느낌이 달라서 약간 그럴 때가 있어요. 어? 얘가? 이게 맞나? 이럴 때가 좀 있어. 야, 요런 덱이 지냐? 세조갱플 별거 없네.
에헤이, 세주갱플 별거 없구만. 역시 실력게임. 억울하면 잘 뽑아야지.